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밸런스 게임 간단하게 해보고 Q&A 이것저것 물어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보통 이제 유명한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짜장이랑 짬뽕.
아, 이거 저번에도 봤던 건데, 맞죠? 음식계 MBTI라 이렇게 불리더라고요. 저는 짬뽕을 시킨 적이 손에 꼽습니다.
그럼 대부분 짜장인가요?
그렇죠.
이준혁 선수는 짜장이랍니다. 물냉 비냉,
감이 오죠? 물냉이죠.
라떼, 부먹, 찍먹.
라떼요. 찍먹이요.
아, 요거 해볼까? 이거는 쉽나요?
아, 이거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 <laughs>
이거는 몇 시간을 얘기할 수 있어요.
몇 시간 얘기할 수 있어. <laughs> 어. 아, 산이랑 바다.
아우, 바다죠. 물렁한 복숭아, 딱딱한 복숭아도 여쭤보셨는데 무조건 물렁입니다, 저는.
찐만두랑 군만두. 잠깐, 치킨 피자?
군만두요. 아니, 굉장히 어려워요, 이것도.
이것도 어려워요? 이건 두 번째 어려운 질문. 후라이드랑 양념.
후라이드요.
후라이드.
양념치킨을 약간 좀 금방 물린다 해야 되나?
그러면은 펩시 대 콜라, <laughs> 코카?
펩시 대 코카. 아, 진짜 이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전략 대 전술?
전술이죠.
파스타, 스파게티 계열로 약간 빨간색 돼 있는 토마토 쪽인지 아니면 크림 쪽인 까르보나라 쪽인지,
이건 그날 기분에 따라 다른데 토마토 그래도 약간
민초파인지 아닌지.
노 민초는 아니에요. 민초를 막 좋아하진 않는데 싫어하지도 않아요.
로또 300억 대 슈퍼 GM 2700.
<laughs> 로또요.
<laughs>
<laughs> 창훈쌤도 그렇지 않나요?
아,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지금부터는 Q&A 한번 해볼게요. Q&A. 이준혁 선수에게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 이런 것도 되나요? MBTI 이런 거 해본 적 있나요?
MBTI요. 해본 적 있죠. 창훈쌤은 해본 적 있나요?
근데 저는 MBTI를 안 해봤어요.
보통은 INTP 나와요. 뭐 다른 것도 가끔씩은 나오고 보통은 이거 나오는 것 같아요.
보통은 이게 제일 많이 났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네.
또 질문 주신 것도 요거 좋네요. 약간 절대 잊을 수 없는 블런더가 있나요? 기억에 남.
블런더하고 하면 딱 기억나는 건 아닌데 경기 같은 건 몇 개 기억나요.
지금 여기서 질문을 한번 하자면, 만약에 이제 한 20년, 30년 지나서 자서전을 써요.
네.
그럼 베스트 3나 worst 3 이런 거 몇 개 기억나는 거 있나요?
베스트는 일단 아라빈치 선수를 이긴 경기랑 2015년에
몇 년도쯤에? 몇 정도 되나요, 점수가?
저랑도 일단 2500이었는데 지금은 2600대가 된 동갑이에요, 저랑.
지금은 2600이고, 아, 동갑이고.
네. 그거랑 그 세르비아에서 거기 그랜드마스터를 되게 빠르게 이긴, 빠르고 아주 정확한 공격으로 이긴 경기가 있어요. 아마 해설 영상 찾아보시면 있을 텐데 그거랑 이거 말고는 아직 많이 만들어 가야 된다 생각해요.
그러면 worst도 있나요? 다 이긴 건데 졌다.
아, 그런 경기 있죠. 블리츠로 가렸어요. 이 중에 한 명인가?
맞아요.
3분의 2초 경기로 뽑아야 되는데 이때 제가 아주 엄청난 짓을 합니다.
뭘 했죠?
네 번째 수만에 폰을 움직이고 쓰러뜨리고 시계를 눌렀어요.
패배를 했어요?
그래서 바로 실격패했습니다.
그게 worst네. 부전패는 아니고 뭘 실격패라고 해야 되나?
네, 실격패. 이게 블리츠에서는 그러면 안 되거든요.
실격패 당한 거네. 네. 그렇죠.
바로 실격이거든요.
맞아요. 그랬던 <laughs> 경기가 있죠. 오.
그 내수가 뭔지도 다 기억나요.
자, 요거 한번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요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내용을 갖고 제가 사실 영상을 찍을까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래도 미리 말을 하자면은, 2번을 말씀드리면서 1번을 말씀드릴게요. 2번은 단기간 하려면은 외국에서 살아야 됩니다.
외국에서 살아야 된다.
네, 외국에서 살아야 해요. 유럽 쪽에. 거기 대회가 계속 끊임없이 열리거든요.
대외 인프라.
그래서 거기 거주를 하면서 대회를 다녀야 돼요.
네.
실제로 보통 요새 되게 어린 나이에 그랜드마스터 되는 친구들 있잖아요.
네네.
대부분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외국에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최소 몇 개월 이상 외국에서 살면서 대회를 쭉 나가서 쫙 한 방에 그랜드마스터가 되고 와야 돼요. 매일매일 저랑 비슷한 선수들이랑 놀 수 있는 거예요.
쭉 나가면은 결국에 GM까지 달성할 수 있다.
그래서 제 1번을 마저 대답을 드리면은, 코로나가 풀리면은 이 정확한 시점에 대해 고민을 좀 할 것 같아요. 1번을 언제 할지.
아, 맞다.
이르면 내년이 될 수도 있고 언제가 될지는 아직 정해지진 않았어요.
체스 외의 취미 같은 거 질문해도 될까요? 체스 외의 취미는 어떤 거 있나요?
가장 큰 거는 축구죠.
축구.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거는 약간 평소에 외국 축구 같은 방송이나 그런 거 많이 본다는 얘기죠.
네. 해외 축구를 보죠. 네.
좀 좋아하는, 애정하는 축구팀?
애정하는 축구팀은 첼시요, 첼시.
첼시를 좋아한답니다. <laughs> 좀 뭔가 포괄적인 질문이긴 한데요. 시청자분들한테 조금 팁 같은 것들이라도 몇 가지 주시자면,
팁이요. 제 기준에서 말씀드리면은 세 줄 요약 가능합니다. 이렇게 끝낼 수 있습니다.
마스터기 보고기. 엔딩도 설명할 수 있나요?
사실 요새 저도 엔딩 공부 해야 되는데 엔딩 공부를 해야 됩니다.
엔딩은 고민인가요? 아직은
제가 엔딩 약해요.
본인의 오프닝의 변천사 같은 것도 있을까요?
있죠, 물론.
극초반?
극초 맨 처음 체스 할 땐 당연히 E4.
체스 처음 할 때는 E4였어요. 네.
왜냐면 그게 다 좋다고 다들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 E4가 처음 배우기엔 더 쉽잖아요.
네. 논리의 체스 붐.
논리의 체스를 보고 D4로 전환했군요.
D4. D4 전환. 논리의 체스에 D4가 엄청 좋게 나와요.
네. 나오니까. <laughs> 엄청 좋게.
<laughs> 백이 다 이겨요. 백이 다 이겨.
네.
이거 D4 엄청나구나.
네.
싶어서 D4로 전환.
D4로 전환했군요. <laughs> 그랬다가
D4로 쭉 가다가 NF3로 전환.
어떻게 되나요? NF3, 첫수 NF3로 전환을 했군요.
네.
네.
2019 슬슬 E4 조금씩 섞음.
네. 최근 경기는 다 E4 하셨잖아요.
2021 E4로 전향.
전향했다고 <laughs> 그냥 얘기하는 건가요?
예, 예. 그냥 그렇게 치죠 뭐.
<laughs> 아주 쿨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E4로 시작해서 결국 E4로 돌아왔다. 그러면 E4 is best by test인가요?
아, 사실 그것보다는 제가 공격을 좀 좋아하는 성향으로 좀 스타일이 바뀌었어요.
네. 바꾸고 있나? 아, 네네.
그래서 그런 플레이를 좀 살리려면 E4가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바꿨습니다. 최근에.
그러면 이게 백 입장의 오프닝 레파토리인데 약간 흑도 조금 간단하게
네. 와, 흑은 엑셀 드래곤.
초기에는 Sicilian 엑셀 드래곤을 썼는데 근데 계기가 있네.
네. 계기 쓸만의 체스 교본.
아,
쓸만의 체스 교본 보고 본 다음부터 다 엑셀만 썼어요.
보고 거기 경기가 실만이 사실 엑셀 드래곤을 많이 쓰는 사람이잖아요.
거기 엑셀 드래곤이 좋게 나와요.
좋게 나오니까. 아, 그러면
<laughs> 그 다음에 나이도프. 그 다음에 타이마노프나 칸.
E6 Sicilian이라고 볼 수 있는 타이마노프나 칸 쪽으로 바꿨고
네. 그 이후에
그 이후에 모던 디펜스. 그렇죠. 한때 또 이준혁 선수가 모던 디펜스 좀 꽂혔었는데 간 모던이군요.
이때부터 거의 국제대회에서도 모던 위주로 쓰고 그랬죠.
모던 디펜스를 썼군요.
네.
네, 모던은 제 생각엔 이름 약간 재밌는 이름이잖아요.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모던이란 이름이 분명히 <laughs> 100년 전에 지어졌을 거야.
<laughs> 더 이상 모던하지가 않네요.
<laughs> 그렇지.
네.
모던 이름이 모던인데 이제 모던하지 않는 그런 느낌이죠. 그러면 이제 좀 지금 거의 현재까지 와서는 뭐 어떻게 되나요?
모던 2019 모던 외에 다른 것들 깔짝거림.
네.
이것저것 다.
<laughs> 이것저것 다 이것저것 섞어서 그냥 오프닝을 좀 다양하게 쓴 식이다.
그러나 결국엔 모던이 너무 좋은.
그리고 이제 이준혁 선수가 킹즈 인디언 디펜스도 좀 많이 쓰지 않았나요?
킹지 맞아요. D4 상대는 단순합니다. D4 상대는 단순한 게 2010 그전에는 님조 인디언.
킹즈 인디언 디펜스를 근데 이것도 그러면 실만의 영향이 있었겠는데? 실만 책에 보면 님조 인디언 경기가 좀 있잖아요.
님조, 아 맞아요. 실만 보고 님조 쓴 거예요.
그러면 초창기는 다 실만의 영향이 컸네요. 책의 영향이 크네요.
2014년 그룬펠트.
그룬펠트 2015부터 킹즈 인디언으로 바꿨군요. 근데 킹즈 인디언을 이준혁 선수가 많이 두잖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네.
지금도 거의 그런 느낌인가요?
그쵸, 메인이죠. 가장 좋아하는
네, 이렇게 오프닝 변천사가 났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해보고 싶은 질문 있나요? 없나요? 요거는 뭐라고 봐야 되나? 앤드류. 앤드류가 누굴 얘기하는 걸까요?
앤드류 탕 말하는 것 같은데,
네, 오프라인 대회에서 만났나요?
예, 앤드류 탕은 bullet specialist, 세계적으로 잘하죠.
세계적으로.
근데 저랑 둘 땐 초반부터 엄청 신중하게 시간을 팍팍 써가더라고요.
토끼는 엄청 잘하는데 또 스탠다드 땐 시간을 많이 쓰는 그런 선수.
네.
경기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아, 제 top 3 경기 중에 아마 지금 이걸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아까 제가 이겼어요, 결국엔.
네. 이겼어요?
네. 좀 천천히 상대방이 폰 브레이크 하는 거 막고 상대방은 제자리 셔플밖에 못하고 나만 폰 브레이크가 있는 상황. 그래서 폰 브레이크 천천히 모던 디펜스.
오프닝도 기억나요? 아, 모던 디펜스, 간 모던 간 모던 디펜스.
그래서 이 대회가 사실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대회거든요. 월드 주니어 챔피언십. 근데 어쨌든 이 경기를 그렇게 이겼는데 뭐 다시 만나도 이기냐?
더 성장했나요, 앤드류 탕이?
앤드류탕도 조금은 성장했을 거고 저도 성장을 했는데 사실 객관적으로 제가 열세죠. 네, 이분은 GM이고 2500대 중반? 초중반은 되니까. 하지만 마인드는 이기죠. 마인드는 이기죠. 아, 이겨보겠다 이렇게 생각하죠.
자, 그러면은 네, Q&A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아, 그리고 제가 뭐 썰 같은 거는 사실 많이 또 유튜브에 올리려고 생각을 하는데 요새 바빠갖고 진짜
네, 요즘 근황은 어떻게 되나요?
요즘 개강해서 정신 없어서 유튜브를 못 올리고 있어요.
학교를 다니고 있군요. 지금 학교를 지금 그러니까 몇 학년인가요?
올릴 건 진짜 많은데. <laughs> 3학년이고요.
3학년이군요.
네, 그래서 뭐 기회 되면 다 올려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카운트다운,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카운트다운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카운트 할게요.